시간과 공간은 내 마음으로부터 생겨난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삼라만상이 마음으로 만들어진다 하셨으니 마음으로 인해 만물은 생성됩니다. 마음이 굳건하면 새천년에는 괴로움이 없을 것이며 마음이 약해지면 시공에 이끌리어 삼계의 화택 속에 머무르게 됩니다. 세상은 끝이 없습니다. 1999년이 가고 새 천년이 온다고들 하나 그것은 인간의 생각으로 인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생각이 없으면 새 천년이란 존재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생각을 놓아버리고 마음을 단전으로 모아서 매일 호흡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기를 반복하면 이 세상의 고는 호흡과 함께 사라집니다. 모든 것은 호흡 안에 있습니다. 호흡 안에서 모든 업장은 소멸되어 이 세상 삼라만상 모두가 환희로 바뀌어집니다. 아마 이러한 수행이 일반 범부에겐 힘들겠으나 그렇다고 포기할 수 없는 것은 이것이 업장소멸의 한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정진으로서만 업장이 소멸될 수 있습니다. 악업이 소멸되면 새천년이 오더라도 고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악업이 소멸됨을 어찌할까? 끊임없이 어떤 것이 참 나인지를 관찰하십시오. 숨을 들이쉬면서 들이쉬면서 그리고 내쉬면서 내쉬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하십시오. 참 나는 무엇인가? 이 뭣고 아주 큰 의심덩어리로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러나 대답에 얽매이지는 마십시오. 오로지 행하면 비로소 업장은 소멸됩니다. 업장이 소멸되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은 호흡 속에서 환희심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숭산 스님.